하나님의 지배 혹은 위임 명령. 어제 잠깐 살펴봤는데 지배 명령 혹은 위임 명령과 이 명령과 관련돼서 유대인과 이방인이 더 나타나게 되거든요. 이 부분을 오늘 좀 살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주신 최초의 명령은 우리가 말씀드린 대로 지배 명령 혹은 위임 명령입니다. 영어로는 Dominion Mandate라고 해갖고 우리가 어제 창세기 1장 28절에 보면 dominion 하라고 그랬잖아요. Dominion. 이렇게 뭐 우리말로는 지배라는 명령인데, 그래서 창세기 1장 28절에 다산하고 번성하여 땅을 채우고 땅을 정복하라. 모든 생물을 지배하라. 그래서 5일 동안 창조하신 모든 것들은, 그리고 마지막 6일째 바로 사람 창조하기 전에 창조한 모든 것들은 다 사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는 사람을 위해서 다 준비하신 거예요. 심지어 여기 우리 여기 집회 장소에 보면 항상 이게 별이 떠 있는데, 별하고 달하고 떠 있는데, 이거 뭐 누구를 위해서 주셨다 그랬어요? 여러분, 저 자체를 위해 주신 게 아니라 여기서 사는 사람을 위해서 주셨다 그랬거든요. 해와 달과 별 천체들을. 예. 그래서 어제 그것을 우리가 살펴봤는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다 이렇게 나눠 놓으셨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물의 영장으로 세우시고 그 엄청난 창조물을 만드신 뒤에 이런 명령을 주셨단 말이에요. 최초의 명령이에요, 이게. 최초의 명령인데, 아담과 이브가, 물론 이제 죄가 들어오기 전이에요. 이때 이 엄청난 창조물을 이렇게 지배하려면은, 정복하고 지배하려면, 네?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많은 능력을 주셨겠지만 <clears throat> 명령을 수행해야 되잖아요. 명령을 수행하려면은 사람 입장에서 뭔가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생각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그러다 보니까 지식이 생기고 기술이 생기고, 그래서 나중에 이것을 다른 다음 세대에게 이 땅을 채우고 정복하라 했으니까 계속 다산하고 번성하는 것은 세대가 생긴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뭐가 필요합니까? 교육이 필요해요.
그래서 사실 교육이 필요한 건데 요새는 엉뚱한 것을 배우게 하는 교육이 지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 교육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자, 그러면 이 첫 창조된 사람이 하나님의 최초 명령, 지배 명령을 수행하려고 하면 어디서부터 시작돼야 되냐? 에덴 동산을 만들어주시고 거기서 주님께서 이 장소를 가꾸고 지키라고 하셨어요. 그 창세기 1장 28절에서 이런 명령을 주셨는데, 이제 에덴 동산을 뭐 하늘에다가 날개를 만들어서 그 우유로 보내신 게 아니라 그런 건 다 관할하는 거지만 실제로 제한적인 사람이니까 에덴 동산을 만들어 주시고 이 지배 명령을 이렇게 에덴 동산에서 구체적으로 명령을 말씀하십니다. 그게 뭐냐면 가꾸고 지킨 거죠. 이 창세기 2장 15절에 주 하나님께서 남자를 데려다가 에덴의 동산에 두시고 그것을 가꾸고 지키게 하셨더라. 여기서 영어 킹제임스 성경에서는 가꾸다는 것을 드레스라 그랬어요. 지금 옷 입는 그건 아니고 이렇게 다듬고 뭔가를 이렇게 가꾸는 거, 관리하고 그리고 지키게 킵하라고 했어요. 잘 보존해라는 얘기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것의 명령에 구체적인 에덴 동산에서 구체적으로 하신 명령이 여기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이 하나님께서 처음에 이 지배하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사람 지금 생각하면 지배하라 그러니까 무슨 사람이 엄청난 그런 어떤 힘을 가지고 싸납게 주혜씨 자리 제자리에 앉으세요. <clears throat> 이 지배명령이라는 것은 지금 생각하는 막 어떤 힘을 가지고 무자비하게 잔인하게 그렇게 무슨 지배하는 그런 독재자가 어떤 땅을 정복해갖고서 독재하는 식으로 그런 지배는 아닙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이 지배라는 것은 그 땅에서 나는 것을 잘 가꾸고 또 관리하고 또 우리가 식물, 동물을 다 우리 사람을 주셨으니까 그것을 관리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clears throat> 지금처럼 땀을 흘리고 여러분 형제들도 뭐 일하러 가시고 막 그러셨는데 고생해서 땅을 갈고 심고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그건 다음에 죄가 들어온 뒤에 이제 관련된 내용입니다. 창세기 3장에 이제 넘어가 보면 죄가 들어온 뒤에 그 명령이 아니에요. 여자는 고통 중에서 해산한다. 그리고 남자는 어떻게 했습니까? 정말 땀을 흘려야 이렇게 먹고 살 수 있다. 이런 고생스러운 삶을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지 그렇게 하라 명령은 아니었어요. 여러분들 창세기 3장 잘 읽어보시면 죄가 들어와서 이제는 이 가꾸고 지키게 하는 일에서 어려운 삶으로 바뀌게 된 겁니다. 인생의 어떤 본질을 창세기 3장에서 얘기한 거죠. 고생스러운 삶이 시작이 된다. 이렇게 살다가 이제 결국은 이제 이 땅들이 이렇게 지배하고 가꾸고 지키게 하라는데 뭘로 채웠느냐면 전부 폭력으로 나쁜 것을 채우기 시작했어요. 이제 뱀이 사람들을 꼬여갖고서 넘어지게 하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생각하는 게 전부 악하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세상을 전부 폭력과 불의 이런 걸로 채웠어요. 하나님의 지식으로 채우고 하나님의 그 것을 그 지혜로 다 이 세상을 다스려야 되는데 엉뚱하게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나중에 결정은 세상을 물로 심판한 거죠. 그래서 이 명령이 나중에 갱신이 됩니다. 9장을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9장에 이제 노아와 그의 아들들이 이제 유일하게 살아남잖아요. 살아남는데 처음에 창세기 1장 28절에 아담에게 주었던 말씀과 창세기 9장 그 이후로 노아 그의 아들들에게 주었던 내용을 보시면 똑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단 하나 차이가 뭐냐면 창세기 9장 6절에 인간 정부를 그때 처음 허락을 하세요. 인간 정부는 사실 이때부터 나온 거예요. 창세기 9장에 자, 그때 사람들에게 주신 또 하나의 변화는 처음에 식물과 동물을 다 사람을 위해서 만드셨지만 먹는 것은 식물만 먹으라고 그랬거든요. 씨 맺는 채소와 씨 맺는 열매를 가진 과일을 이렇게 먹으라 그랬는데 이때는 이제 고기도 먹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고기를 먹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네. 자, 그러면 이제 이 아담에서 시작된 인류는 노아 홍수 심판 후에 이제 그 노아의 세 아들로부터 모든 사람이 시작이 되죠. 다시 시작되는 거예요. 사실 아담이 우리가 후손이지만 또 노아 홍수를 기준으로 하면 이 노아하고 노아의 세 아들 셈, 함, 야벳으로부터 인류가 다 시작이 돼요. 그리고 이 인류로부터 민족들이 생성이 시작이 됩니다. 근데 어제 말씀드린 대로 창세기 10장에서부터 민족이란 이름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근데 창세기 11장에 여러분들 보시면, 창세기 11장에 보시면 <clears throat> 창세기 11장 <clears throat> 1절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렇게 돼 있죠. 창세기 11장 1절에. 자, 땅에 말하는 것이 하나예요. 그러니까 언어도 하나고 언어라는 거하고 말하고 말은 지금 언어가 똑같지 않아도 말은 이렇게 언어를 같은 말을 써도 같은 언어를 써도 말은 달리할 수 있어요. 언어하고 말은 조금 다른 건데 우리 한국 사람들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은 지금 쓰는 말하고 좀 차이가 있으면 이게 한국 말을 썼었어요. 근데 이 그 언어를 세종대왕이 이렇게 만들어 주셨잖아요. 그래서 이런 어쨌든 글자도 하나고 많이 있었다면 언어도 하나였다는 거죠. 이때는. 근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지금 민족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여기에 이제 처음에는 한 종족이었지만 함의 아들, 자, 그 노아의 세 아들 셈, 함, 야벳 중에서 함의 아들 구스라는 인물이 나와요. 여기 창세기 10장을 읽어보시면 구스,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에디오피아라고도 할 수 있는 구스의, 이게 이름입니다. 사람 이름. 근데 지역으로 쓰면 에디오피아라고 쓰는 거죠. 구스의 아들 니므롯이 등장을 합니다. 이게 창세기 니므롯이라는 인물을 독특하게 이렇게 부각시켜요. 이 니므롯이 등장해서 큰 변화가 이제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죠. 한 언어, 한 말이었던 민족에서, 사람들 중에서. 자, 창세기 10장 8절, 여러분들 10절을 보면 이 니므롯을 설명할 때 그의 왕국이라는 말을 씁니다. 여기 10장 8절 보면 구스가 니므롯을 낳았더니 그가 땅에서 강력한 자가 되기 시작하였더라. 그가 주 앞에서 강한 사냥꾼이었으므로, 여기 주 앞에서라는 뜻은 대적한다는 뜻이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대적한다는 뜻. 영어로 against라는 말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냥꾼이었으므로 사람들이 이르기를 아무개는 주 앞에서, 이게 대적한다는 말이 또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강한 사냥꾼이 니므롯 같다 하였더라. 10절에 보면 그의 왕국은, 왕국의 시작은 시날 땅에 있는 바벨의 메렉과 악갈과 갈레이며 그 땅에서 앗수르가 나아가 니느웨 르호봇 도시와 갈라, 이런 여러 가지 도시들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그의 왕국이 이미 시날 땅 바벨에 세워졌다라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누구의 왕국? 니므롯의 왕국.
그러면 성경은 이걸 자세히 얘기하고 있지만 하나님이 다스리는 세상, 그리고 아담을 통해서 주신 이 다스리라는 명령을 주셨는데 니므롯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인물로 나타나고 그의 왕국을 세웠다는 것을 벌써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니므롯이 등장해서 할 수 있는 것이 뭐겠느냐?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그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사람들에게 주신 명령을 이 사단은 어떻게든지 방해를 해야 되잖아요. 창세기 3장에서부터 이 사단은 사람을 이렇게 유혹해서 죄에 빠뜨리게 하고, 그래서 처음에 있었던 하나님의 명령을 훼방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니므롯 뒤에는 사탄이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11장에 가보면 이제 우리가 우리를 위하여, 자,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 이렇게 얘기하지 않기 시작합니다. 이때는 우리가 우리를 위하여 도시와 탑을 세우고 우리가 우리를 위하여 이름을 내고 우리가 온 지면에 널리 흩어짐을 면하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여기서 너 땅으로 막 흩어져라는 명령도 사실 안 내렸어요. 근데 여기에 창세기 1장 28절에 거기에 뭐가 되어 있습니까? 너희들은 땅을 채우라. 그죠? 땅을 채우려면 다 서서히 퍼져나가야 되는데 이거를 처음부터 처음 하나님의 계획을 이렇게 반대하고 이것을 공격하는 그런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주신 지배 명령이 수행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이 되니까 하나님께서 흩어짐을 면하게 하자는 것을 깨시기 위해서 언어 같은 11장 1절에 보면 언어와 말이 하나였는데 이제는 이 언어 혼잡을 통해서 니므롯의 야욕을 깨버리십니다. 그래서 자, 지배명령이 이루어지게 하십니다. 처음에 있었던 지배명령을 다시 계속해서 유효하게 이끌어 가시는 거죠. 여기 창세기 11장에 이제 이 바벨탑 사건이 나오는 것이 바로 창세기 11장에 나와 있습니다. 근데 창세기 10장 처음에 민족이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창세기 10장 5절에 보면 민족들이라는 복수형으로 나와요. 그랬다가 여기 민족들이 벌써 세우기 시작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어제 우리가 본 것처럼 12장에 아브람을 딱 부르시는데 이 많은 민족들 중에서 한 민족, a nation, 한 민족을 이제 마음에 두고 계세요. 그런 많은 민족들 중에서 한 민족을 또 이렇게 만드시는 이유가 뭘까? 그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아담과 이브로 시작된 이 인류의 그 시작은 다시 이제 함의 셈, 함, 야벳 이 세 그 아들로부터 다시 이제 시작이 되고, 또 이 아들 중에서 특별히 함의 아들 구스의 아들 니므롯이 등장해서 이런 바벨탑 사건이 이제 일어나게 됩니다. 이게 바로 11장 7절 9절. 자, 이게 다 흩어버리게 되거든요. 흩어질 면하자 그랬는데 하나님은 흩어버리게 하세요. 다 흩어졌다고 여기 나와요. 11장 <clears throat> 여기에 보면 9절에 보면 그러므로 그 도시의 이름을 바벨이라 하였으니 이는 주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기 때문이라. 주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널리 흩으셨더라. 이제 그 전에는 너희들이 스스로 흩어져야 되는데 이렇게 반역이 나타나니까 이 언어를 하나로 여러 가지 통일해서 혼란을 줘서 그 바벨이라는 도시가 그런 이름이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을 각 지면에 흩어지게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셈의 세대라는 세대가 나와요. 특별히 이제 셈 세대가 나오는데 이것이 이제 우리 이 현대 개념의 지구상의 민족들의 시작입니다. 지금까지. 지금 여러 민족들이 있는데, 그러면 이제 함족은 우리가 대개 이제 셈, 함, 야벳을 생각하는데 함은 주로 남쪽으로 내려가고, 그래서 흔히 함족하면 이런 불.